제8편 태백 1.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태백은 지극한 덕을 지닌 분이라고 할 수 있다. 끝내 천하를 양보하였지만 백성들은 그를 칭송할 길이 없었다. 태백은 주나라의 선조인 태왕의 맏아들이다. 태왕이 세 아들 중 현명한 막내 아들 계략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싶어하자 둘째 동생을 데리고 집을 떠나 숨었다. 왕이 된 계략이 낳은 아들이 뒤에 문왕이 되었고 문왕의 아들 무왕은 은나라를 물리치고 천하를 통일하였다. 2. 공자께서 말씀하였다. 공손하면서도 예가 없으면 수고롭기만 하고 신중하면서도 예가 없으면 두려움을 갖게 되며 용감하면서도 예가 없으면 질서를 어지럽히게 되고 정직하면서도 예가 없으면 박절하게 된다. 군자가 친족들을 잘 돌봐주면 백성들 사이에서는 인한 기풍이 일어나며 옛 친구를 버리지 않으면 백성들이 각박해지지 않는다. 3. 증자가 병이 들자 문하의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하였다. 부모님께서 주신 몸에 손상된 데가 없는지 내 발을 펴보아라. 내 손을 펴보아라. 시경에 두려워하고 삼가기를 못가에 서있듯 얇은 얼음을 밟고 가듯 하노라고 하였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내가 그러한 걱정을 벗어나게 되었음을 알겠구나, 얘들아. 4. 증자가 병이 들어 맹경재와 문병을 가니 증자가 말을 하였다. 새가 죽으려 할 때면 그 울음소리가 슬퍼지고 사람이 죽으려 할 때면 그 말이 선해진다. 군자가 기왕에 이루는 도가 셋이 있으니 몸을 움직일 때는 사나움과 거만함을 멀리하고 안색을 바로잡아 신의에 가까워지도록 하며 말을 할 때는 천박하고 도리에 어긋남을 멀리해야 합니다. 제기를 다루는 일과 같이 소소한 예에 관한 일들은 담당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맡겨두면 됩니다. 5. 증자가 말하였다. 능력이 있으면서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묻고 꽉 차 있으면서도 텅 빈 듯하고 남이 자기에게 잘못을 범해도 잘잘못을 따지며 다투지 않았다. 예전에 나의 친구가 이를 실천하며 살았다. 마용은 이 친구를 안연이라고 했고 주희도 이에 동의하였다. 6. 증자가 말하였다. 어린 임금을 부탁할 수 있고 한 나라의 정치를 맡길 수 있으며 나라의 큰일을 당했을 때 그의 뜻을 빼앗을 수 없다면 군자다운 사람인가? 군자다운 사람이다. 7. 증자가 말했다. 선비는 뜻이 크고 의지가 강인해야 하니 책임은 무겁고 갈 길은 멀기 때문이다. 이를 자신의 임무로 삼으니 또한 책임이 무겁지 않은가. 죽은 뒤에야 그만두는 것이니 또한 갈 길이 멀지 않은가. 8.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시를 통해 순수한 감성을 불러일으키고 예의를 통해 도리에 맞게 살아갈 수 있게 되며 음악을 통해 인격을 완성한다. 9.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백성은 도리를 따르게 할 수는 있지만 도리를 이해하게 할 수는 없다. 10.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용맹을 좋아하면서 가난을 싫어하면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게 되고 사람으로서 인하지 못한 것을 지나치게 미워해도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게 된다. 11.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주공처럼 훌륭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교만하고 인색하다면 그 나머지는 볼 것이 없다. 12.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3년을 공부하고도 벼슬에 마음 쓰지 않기는 쉽지 않은 일이다. 13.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성현들의 가르침에 대한 두터운 믿음을 가지고 배우기를 좋아하며 죽음으로써 선한 도를 지켜야 한다. 위태로운 나라에는 들어가지 않고 어지러운 나라에는 머물지 말아야 한다. 천하가 도가 행해지면 세상에 모습을 드러내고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조용히 숨어 살아야 한다. 나라에 도가 행해지는데 가난하고 천하게 산다면 부끄러운 일이며 나라에 도가 행해지지 않는데 부귀를 누린다면 이 또한 부끄러운 일이다. 14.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 직위에 있지 않다면 그 직위에서 담당해야 할 일을 깨하지 말아야 한다. 15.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악사인 지가 초기에 연주했던 관저의 마지막 악장은 아름다움이 흘러 넘쳐 귀를 가득 채웠도다. 악사는 음악을 담당했던 직책이다. 지는 노나라의 태사가 되었던 사람의 이름이다. 관저는 시경 국풍의 첫 번째 시이다. 상대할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는 말이다. 16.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뜻은 크면서 정직하지도 않고 무지하면서 성실하지도 않으며 무능하면서 신의도 없다면 그런 사람은 내가 알 바가 아니다. 17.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배울 때는 능력이 미치지 못할까 안타까워야 하며 나아가 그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해야 한다.
18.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위대하도다. 순 임금과 오 임금께서는 천하를 가지시고도 거기에 사사로이 관여치 않으셨노라. 19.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위대하도다. 요 임금 됨이여 높고 높도다. 오직 하늘만이 이토록 위대하거늘 오직 요 임금만이 이를 본받았도다. 넓고 아득하며 백성들이 무엇을 말로 형용할 수도 없도다. 높고 높도다. 그가 이른 공적이여 빛나도다. 그 찬란한 문화여. 20. 순 임금에게는 신하 다섯 사람이 있어서 천하가 잘 다스려졌다. 다섯 사람의 신하는 우, 직, 설, 고요, 백익이다. 무왕은 나에게는 능력 있는 신하가 10사람이 있다고 하셨다. 10사람의 신하는 주공단, 소공서, 태공망, 필공, 영공, 태전, 갱요, 산의생, 남궁괄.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인 한 사람은 문왕의 부인인 태사라는 설도 있고 무왕의 부인 강이라는 설도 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인재를 얻은 것은 어려운 일이라더니 그렇지 아니한가. 당나라에서 우리나라로 넘어가던 시기에 비해 주나라 무왕의 시대에는 인재가 풍부했지만 그 중에는 부인도 한 사람이 있었으니 실제로는 9사람뿐이었다. 주나라의 문왕은 천하의 3분의 1을 차지하고서도 은나라를 섬겼으니 주나라의 덕은 지극한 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21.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무임금에 대해서라면 나는 비난할 것이 없다. 자신의 식사는 형편없으면서도 귀신에게는 정성을 다하였고 자신의 의복은 검소하게 입으면서도 제사 때 예복은 아름다움을 지극히 했으며 자신의 집은 허름하게 하면서도 농민들의 관계 사업에는 온 힘을 다했다. 우 임금에 대해서라면 나는 비난할 것이 없다.